안녕하세요. 해남고구마사랑방 고구마농사꾼입니다. 드디어 기나긴 장마가 끝이 났습니다. 여러분 고구마밭은 괜찮으신지요? 제 고구마밭은 뭐 괜찮은 밭은 괜찮지만 안 좋은 밭은 영 엉망입니다. 어떤 밭은 풀이 엉망이고 어떤 밭은 벌레가 엉망이고 뭐 그렇습니다. 사진에서 보시는 분 같이 예, 많이 먹었죠. 약할 기회가 없었어요. 도대체 약할 기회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밭이 엉망이 되어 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, 인제사 약을 하고 있네요. 그 지금 이맘때 고구마밭의 벌레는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표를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죠. 저 이맘때는 뿔나방 제법 있고요. 그 다음에 노린재도 줄기를 갈라가는데 제법 있어요. 근데 뭐 어느 밭에는, 제 밭에는 섬섬메뚜기도 제법 있더라고요. 그리고 나머지들은 뭐 밑에 있는 것들이고 하니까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, 제일 문제가 되는 건 지금 뒷날개 흰밤나방입니다. 아, 좀 전에 그 이미지에서 보셨지만은 얘네들은 제때 방제를 안 해주면 밭이 엉망이 돼요. 뭐 엉망이 되는 정도가 어느 정도냐면 며칠만 해도 엄청나게 먹어치웁니다.
약이요. 네, 아니, 아니, 세 가지 약하고요. 네. 많이 어, 먼저 심은 건 괜찮은데 나중에 심은 게 안 들어갔고 포기하고 좀 약을 준 거고, 나중에 심은 건 확실히
그래서 제때 방제를 해줘야지만이 예, 고구마 밭이 안전합니다. 방제약으로는 그 팜한농에서 나온 런너라는 게 있고요. 또 명타자라는 약이 있어요.
많이 너무 많이 달려갖고 키우도 못하고
그 외에도 얘네는 피엘에스에 등록된 약제고, 피엘에스 등록 외에도 그 곧 등록될 것이라고 하는 잠정 등록된 약제도 있어요.
요거 떠버리고 저 머리는 가동 안 해서 머리 그리고 저쪽에 두 줄, 네 줄 가동 안 했기 때문에 거기 네 줄 그리고 여기 네 가지
얘네들은 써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. 뭐 나방도사, 비상탄, 스미치온, 알조, 엑셀트, 렉시렐, 옥터 등이 있습니다.
하나만 들어갔는데 가동 안 해서 가동 너무 안
뒷날개 흰밤나방 얼음벌레는 약 이 센티미터 정도 크기인데요.
얘도 비관해가지고
등 위에 양쪽으로 이렇게 검은 점이 딱 나란히 나 있어요.
나머지는 씨앗 여기 주면 됩니다.
그리고 낮에는 잎 뒷면이나 줄기 부분에 숨어 있다가 어, 해 뜨기 전인 아침 또는 저녁에 해진 다음에, 그렇지 않으면 이제 흐린 날에는 아무 때나 이제 지멋대로 나와서 잎을 갉아먹습니다.
하면서 콩도 잘해. 네. 사월 십오, 오월 십오, 유월 십오, 칠월 십오, 팔월 십오.
뭐 섭식량이 워낙 많기 때문에 많이 발생되면 불과 며칠만 해도 전체 포장에 큰 피해를 줘요. 그래서 얘네는 제때 방제를 하지 않으면은 큰 피해가 있기 때문에 제때제때 방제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어, 앞에 그림에서 본 것처럼 제가 새벽에 방제 작업을 하는 이유도 뒷날개 흰밥나방의 이제 습성 때문이에요. 이제 해가 뜨면 줄기 밑에 있거나 아예 땅 밑으로 내려가죠. 잎사귀 뒤에 숨어 있기도 하고. 그래서 이제 위에서 약을 뿌리게 되면은 애들이 잘 죽질 않아요. 그래서 새벽에 활동이 왕성하게 일어나 있을 때 이때 방제를 해서 손쉽게 죽이기 위함입니다. 뒷날개 흰밥나방 외에도요, 그 고구마밭을 잘 관찰해 보시면 구멍이 좀 나 있거나 잎사귀에 손상이 가 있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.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어떤 벌레가 있는지 예찰을 잘 해보세요. 예찰을 잘 해보시고 아침 저녁이라도 잘 보신 다음에 그거에 맞는 방제 작업을 해주는 것이 좋겠죠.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뭐 거세미나방, 뭐 복숭아 혹 진딧물, 박각시나방, 그리고 요때쯤 많이 있을 수 있는 이제 고구마 뿔나방 등, 이제 얘네들은 잎사귀를 접어가지고 집을 만들죠. 어, 이런 것들을 예찰을 하고 그거에 맞는 이제 방제 작업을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왜 방제 작업이 중요하냐면, 얘들 특히 그 뒷날개 흰밥나방의 경우에는 먹는 양이 워낙 많기 때문에 잎을 싹 갉아먹고 나면은 고구마가 위기의식을 느껴요. 그러면 어마어마한 분질을 발생시킵니다. 후반부에. 어, 우리 이웃님들도 아시다시피 이제 팔월 넘고 구월 넘어가면은 고구마는 더 이상 잎줄기를 이제 키우질 않고 사실 고구마를 키우는 시기예요. 그래서 모든 영양분의 뭐 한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, 뭐 구십 퍼센트까지 고구마가 사용을 해야 되는데, 이때 갑자기 잎이 없으니까 얘들이 잎을 키워내요. 그러면 고구마는 안 키우는 거죠. 뭐 한 달 이상. 그러면 고구마 농사에 큰 타격을 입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을 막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제 예찰 잘하고 방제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. 통상적으로 한 평에 뭐 이십 마리 얘기하는데요. 그럴 거 없어요. 눈에 보이면 음, 방제 작업을 한 일 차, 이 차, 삼 차에 걸쳐서 얼른 해주는 게 고구마 수확량을 줄이지 않고 목표한 대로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. 어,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뒷날개 흰밥나방의 방제 작업입니다. 오늘은 병해충 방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